예, 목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레위기를 통해 종교적 규칙이 아닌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된다. 레위기를 통해 종교적 규칙이 아닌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한다. 이런 제목으로 또 오늘 묵상 나누겠습니다. 저제 우리는 24장, 25장을 통해서 사람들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공평과 정의를 통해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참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주신 걸 살폈습니다. 그 방법에 있어서 그대로 따라할 것도 있지만 어떤 것들은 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도를 정확히 알아서 우리 시대에 적합한 방법으로 적용해야 된다. 이런 것도 있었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26장을 보면요. 26장의 시작에서는 25장까지 말씀하신 것의 이제 최종적인 결말처럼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그 결말이 우상을 만들지 말 것과 안식일을 바르게 지킬 것으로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르게만 지켜진다면 진정으로 축복된 삶을 살게 하는 핵심이라고 말하거든요. 26장 2절. 너희는 내가 지키라고 일러준 안식일을 잘 지키고 내 성소를 소중히 생각해라. 나는 여호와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규정과 명령대로 살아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고 너희가 살고 있는 땅은 소출을 낼 것이요 들판의 나무들은 과일을 맺을 것이다. 자, 그러니까 안식일의 개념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의 뜻을 되새기는 최소의 단위로 지금 일주일이라는 이런 삶의 패턴을 주신 걸 볼 수 있는 거죠. 6일을 일하고 7일째 쉬는 것은 어느 정부가 만든 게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보면 온 세계가 이 규칙을 지키고 살아요. 그러니까 일주일의 개념은요, 하나님께서 세워준 삶의 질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가 나왔기 때문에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같은 원리가 돼서 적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삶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순종하는 게 그 유일한 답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모든 인류와 자연이 행복하게 같이 살 수 있는 답은 오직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매주일 우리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는 그런 예배의 삶을 바르게만 우리가 살 수 있다면 자신의 삶의 방향을 그래서 바르게 하나님께 되돌이켜서 우리가 결코 빗나간 인생을 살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매주일 거룩한 모임으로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되새기고 더 깊이 하나님의 진심을 알게 된다면 결코 말씀의 길에서 외도하지 않고 진리의 길을 걸어감으로 결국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해 주신 모든 축복을 누릴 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안식일에 대해서 그날이 토요일이다, 일요일이다 말이 많은데요. 우리가 지금 레위기를 살피듯이 하나님께서 처음 말씀해 주신 방법이 아니라 그 방법을 말씀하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의도로 생각을 해본다면 그날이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 상관이 없겠죠. 그렇잖아요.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서로의 약속만 났다면 그날이 언제가 됐든 하나님의 의도대로 지키고 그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7일에 어떤 한 날을 함께 정하면 되는 거죠. 그렇다고 이 세상의 유행을 따라 움직일 수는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 그 뜻이 바르게 접목시킬 수 있다면 그 뜻을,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새로운 방법이라도 그 하나님의 뜻을, 그 의도를 따라 지켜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저 제7안식교가 주장하듯이 결국에는 진리와 맞지 않는 어떤 이단적인 주장을 하는 건 이거 분명히 잘못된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지키기 위하라는 것보다도 자기들의 예언자라고 하는 엉뚱한 사람이 주장한 것을 옹호하기 위해서 구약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안식교는요, 1844년에 발생한 시한부 종말론에 의해서 시작된 교파예요. 안식교 출발은 윌리엄 밀러라는 사람, 1782년에 태어난 사람인데 이 사람으로부터 시작됐어요. 윌리엄 밀러는 1844년 10월 22일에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소위 재림운동을 했던 자입니다. 근데 안식교는 이런 시한부 재림설을 주장했다가 실패한 이 윌리엄 밀러의 재림운동으로 시작된 그런 교파인 거예요. 재림운동은 예전에 한국에서도 있었던 다미선교회, 이장님의 그 시한부 종말론 운동, 그러니까 1995년 4월 16일 부활절을 시한으로 시한부 종말 운동을 했던 그거가 아주 흡사한 거죠. 윌리엄 밀러의 재림 날짜 예언을 믿고 따랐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예언된 날에 예수님의 재림이 없었어요. 완전히 이거 거짓말이죠. 그 실망에 빠졌을 때 그때 이제 엘런 화이트라는 여자가 새로운 환상으로 규합을 한 거예요. 그 교파를 창설을 했는데 그게 이제 안식교거든요. 그래서 안식교는 이 여자가 환상으로 받았던 그 예언의 내용을 마치 자기들의 어떤 교리처럼 성경처럼 믿어요. 뭐 조사심판 교리, 2300 주야 교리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사실 윌리엄 밀러의 1844년 10월 22일 재림 예언이 실패하면서 엘런 화이트라는 이 여자가 그 단체 속에 있던 여자겠죠. 그 여자가 또 그것을 변형시킨, 변질시킨 거죠. 그러니까 안식교는 거짓된 시한부 종말론주의자 윌리엄 밀러로부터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엘런 화이트라는 여자도 이런 이단들이 자기들의 주장을 변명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과 역사를 마음대로 인위적으로 사람들의 말들과 섞어서 풀어내는 그런 짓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역사적인 사건과 시간을 중심으로 읽어가면서 여기 레위기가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이 직접 그 백성들의 살 도리와 규례로 말씀하신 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에 대해서 혼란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바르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런 말씀하신 의도를 알고 이 시대에 적합하게 적용해야 되는 게 우리의 사명이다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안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토요일이냐 일요일이냐를 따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7일에 한 번 정해주시고 지키게 하신 그 의도를 바르게 알고 온전히 지키는 것. 그게 우리가 행할 도리라는 거 잊지 말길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26장 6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규례와 명령에 대한 순종의 결과와 이제 불순종의 결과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26장에는 상벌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6절에서 13절까지는 순종했을 때 결과, 14절에서 39절까지는 불순종했을 때 결과, 그러니까 40절에서 46절까지는 불순종의 결과 삶이 파탄났을 때 어떻게 다시 되돌이킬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순종하는 삶을 살 때 5명이 100명의 적을 당해내고 100명이 1만 명의 적을 쓰러뜨릴 것이다. 그리고 풍성한 삶이 뒤따를 것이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이 반드시 성취되는 축복을 누릴 거다 말하는데, 그렇지 않을 때, 그러니까 불순종할 때는 그 반대 현상들이 나타나게 된다고 그러죠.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을 따라 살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가르쳐준 규정과 법을 하찮게 여겨서 내가 너희와 맺은 계약을 깨뜨리면 결국 축복이 아니라 저주와 힘든 삶들이 시작될 것이고, 그 시대에 주도하는 나라가 아니라 주변 나라들의 침략을 당하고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게 될 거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런데도 순종을 하지 않으면 그보다 7배나 더 되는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렇게 되면 자연들조차 사람들을 토해내기 시작하는데 하늘에서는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고 음식을 만들어야 될 땅은 놋쇠처럼 단단해져서 아무 결실도 내놓지 않을 거다 말씀을 해요. 그런데 이 지경인데도 회개치 않으면 또 다시 7배 더한 벌을 내리신다고 하는데, 그러면 자연이 공격을 해서 맹수가 사람을 잡아먹고 가축을 잡아먹는 일이 생겨서 인구가 줄어들고 삭막한 사회가 될 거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도 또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거기에서 또다시 7배나 더한 그런 벌로 치시는데, 그렇게 되면 전쟁으로 죽고 전염병으로 죽고 포로가 되고 성읍들이 원수들에게 넘어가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정신을 또 취하지 못하면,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면 또다시 거기에 7배를 더한 가혹한 벌이 따를 것이다 라고 알려주시죠. 그러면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서 자식을 잡아먹는 그런 날까지 오게 될 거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 우리에게 당하는 것은 참으로 비참하고 심각한 겁니다. 말씀을 거절하고 끝까지 자기 욕심대로 살 때 7배나 더하는 벌을 4번이나 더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결국 그런 삶의 끝은 어떤 거예요? 정말 살아있어도 지옥이고 죽어도 지옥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옥은 보면 결코 실수나 속아서 가는 게 아니라 사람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자기의 욕심을 고집하다 가는 곳이다. 그래서 자꾸 말하는 거예요. 불순종의 삶의 결과에 대한 아주 상세한 그런 내용을 더 알고 싶다면 아마 신명기 28장을 보면 더 분명하게 알게 될 겁니다. 불순종이란 자기의 마음대로 욕심대로 살아가는 걸 말하는 건데, 자기가 원한 대로 살면 참 좋을 것 같죠. 근데 사실 그런 쾌락은 잠시뿐이라는 거예요. 그 결과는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지 7배의 벌을 몇 번이나 더 받는 어려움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불순종의 삶을 고집하며 살 때 회복의 기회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저주하신다는 게 아니라 불순종. 그러니까 교통 법규를 위반하면은 너 위반했으니까 이리 나와. 딱지 받고 길 가운데 세워서 트럭으로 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위배되는 순간 죽음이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그런 불순종의 삶을 선택하고 살다가 다시 돌아오고 싶어 할 때, 그들이 정말 회개해야 되는 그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죠. 하나님께서 징계와 벌을 내리신다면 그것은 보복과 감정을 풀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죄악과 죽음의 길에서 돌아오도록 경고하시고 외쳐 불러 돌이키게 하려는 거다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부모의 매가 자녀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바른 길로 돌아서게 하려는 것과 똑같은 거죠. 사람들은 불순종으로 결국 스스로 돌이킬 수 없는 징계를 당하지만 이런 징계와 고통의 이유가 내가 잘못한 것이고 바르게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오히려 그런 징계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런 모습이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겠죠. 회개는 잠시 잠깐 이 고통과 어려움을 피하기 위한, 회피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바르게 잘못된 것을 깨닫고 그래서 죄를 인정하고 그래서 내가 저지른 죄로 인한 결과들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다시 원래의 자리로 되돌아오는 것이고 다시 돌아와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약속의 길을 따라 기꺼이 걸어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회개란 회피를 위한 것도 아니고 그냥 방향을 바로 잡고만 있는 것도 아니고 바른 방향을 향해 하나님의 바른 말씀의 방법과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변화요. 하나님을 향한 한 걸음 한 걸음이라는 거죠. 자, 그러므로 26장에서 레위기의 말씀대로 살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결과를 알려주시는 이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좀 바르게 알고 우리 삶의 곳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부지런히 또 묵묵히 이 길을 걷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27장은요. 서원과 헌물에 대한 겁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어떤 단체를 만들면 회칙을 만들죠. 회칙을 만들 때 보면 어떤 식이냐면 1장 총칙, 2장 회원, 3장 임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만들거든요. 근데 맨 끝에 가면 이제 모범 회원에게는 포상한다, 무단결석 3번 하면 제명한다, 이런 식으로 상벌에 대한 게 나와요. 그리고 그 끝에 가면 또 부칙이 나오는데 거기에는 이제 벌금 액수는 얼마다, 이런 식의 그 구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가치에서 돈 문제는 부칙에 나온 아주 사소한 문제라는 걸 말해주는 거죠. 제일 쉬운 문제가 뭐예요? 돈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내가 돈으로 뭔가를 책임질 수 있는 거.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영적인 문제라는 거죠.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사람들은요, 의미가 없는 일을 못해요. 구덩이를 파고 메우고 파고 메우고 아무리 돈 많이 줘도 그것만 하고 있지 못한다고요. 뭔가 해야 되는 의미를 찾아야 보수에 연연하지 않고 보람있게 일을 하는 게 사람이에요. 마찬가지로 율법, 레위기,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누리며 사는 방법에도 참된 삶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리고 돈이라는 건 제일 마지막 부칙으로 나올 수 있게 한 거예요.
이 구조를 잘 알아야 돼요. 그런데 오늘날 교회 성도들은 어때요? 돈, 복, 제일 부칙으로 아무것도 아닌 그거를 가장 우선순위에 세웠죠. 그러니까 레위기를 거꾸로 보고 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전부 거꾸로 해석이 되니까 전부 이상하게 반대로 들리는 거죠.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에도 결국 내가 잘되고 많이 가진 것을 크게 목적이 된 이상한 변질된 종교를 보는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 성물에 대해 22장에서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나 서원의 경우 그냥 대충 감정에 치우쳐서 하는 게 아니라 바르고 온전한 마음의 결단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하나님께 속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들을 잘 구분해서 온전한 예물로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특별히. 근데 우리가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것을 마치 내가 드리는 예물인 것처럼 착각을 하죠. 이건 하나님의 건데 마치 내가 주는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는 게 뭐냐면 모든 것의 첫 소산물, 사람의 첫 자녀, 가축의 처음 나는 새끼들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시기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첫 장자들에 대해서 이미 대속의 피로 그들을 다 사셨기 때문에 사람이든 짐승이든 그 첫 것은 다 자동적으로 하나님께 속하게 되어 있어요. 또한 수입의 10분의 1도 하나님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11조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11조를 온전히 드리지 않을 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 이게 좀 성경의 곳곳에 나오는 거죠. 정확히는 사실 10분의 1이 하나님께 아니고요. 모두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10분의 9를 주신 거예요. 10분의 9를 가져가고 10분의 1만 남겨라고 한 거라고요. 우리가 열의 열을 가졌는데 하나를 하나님께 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가진 열을 그중에 우리가 9개를 가져온 거예요. 하나만 남기고. 근데 이걸 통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입혀주시는 분이다라는 걸 분명하게 알게 하는 게 11조의 개념인 거죠. 또한 남겨진 그 10분의 1을 통해 결국은 하나님이 또 뭘 사용하시냐. 당신이 무슨 뭐 좋은 거 먹으러 다니는 게 아니고요. 그 성막을 섬기는 제사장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다른 생업을 할 수 없이 하나님의 뜻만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그 성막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성막을 또 바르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그렇게 쓰게 하신 거예요. 요즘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며 구약의 율법에 명한 11조를 해도 되냐 마냐 묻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레위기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를 가지고 살펴보는 이 안목대로 본다면 지금 십계명의 11조의 의미, 뭐 첫 제물의 의미 이런 것들도 우리가 충분히 그 의도를 알겠죠. 그럼 의도에 맞는 그런 행동, 그런 순종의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지금 27장까지 있는 레위기의 내용들입니다. 지금까지 살핀 내용들을 여러분 그 핵심들을 잘 정리해보고 잘 기억하시면서 정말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기준을 가지고 또 온전한 것과 그릇된 것들을 바르게 우리가 구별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정말 레위기에 적혀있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의도를 바르게 알고 그 뜻대로 살고자 했는지, 아니면 단지 율법의 방법들에만 집중해서 자칫 종교적 규칙에 얽매인 율법주의적 사고를 가지고 살아오진 않았는가 잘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구약은 많은 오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성경과 역사에 대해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았고 단지 우리의 죄의 문제를 당장 해결하고 구원의 문을 열어준다고 하는 신약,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만 너무 강조된 어떻게 보면 편향된 복음을 들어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죄를 씻는 대속의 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우리에게 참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과 복음의 핵심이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성도인 우리가 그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셔야 했는지에 대한 하나님께서 시작하고 이루오신 역사적인 사건을 바르게 알지 못한다면 그런 사람들은 단지 예수님을 구원의 방법으로만 만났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좀 더 나아가 비판적으로 생각해보면 자칫 예수님을 우상적인 모습으로 만나서 진정한 복음까지도 이 복음이라는 구호 아래 자칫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해하고 왜곡하고 무엇이 잘못인지도 모른 채 종교적 틀 안에서 살아오고 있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어 오신 이 역사들, 이 세상이 시작되는 창조로부터 이 세상이 마무리되는 계시록까지 바르게 살펴야 되고, 그 중에 하나님께서 직접 그 백성들과 언약하시며 말씀해 주신 시내산 언약, 특히 레위기의 이 바른 정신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이런 것을 제대로 공부해야 바른 성경적 가치관이 세워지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과의 관계, 또 인간관계, 물질관계, 이 세 가지 관계에 대해서 이 시내산 언약의 말씀을 통해 레위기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의도의 근거에서 바르게 이 우선순위가 정립이 돼야 되죠. 하나님과 인간과 물질 가운데 어디가 가장 우선순위냐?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요즘 세대처럼 물질이 무조건 앞서게 되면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엉망이 되고 망해버리는 겁니다. 절대 진리를 부인하는 포스트 모던의 세계 속에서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구원자 되시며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들의 삶에 참된 절대 진리가 돼서 이 말씀의 가치를 따라 이 시대 속 각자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온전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바르게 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진심으로 당신의 백성들이 축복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말씀하시고 나아갈 바를 알게 하셨는데 이 말씀이 내 삶의 가치로 정체성으로 심어지지 않고 너무도 소홀히 여겨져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다고 하면서도 성경과 말씀을 거의 바르게 대하지 않고 살아왔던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나중으로 취급하시는 이 물질에 대해서 늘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삼고 물질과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바른 우선순위가 아닌 물질을 따라 평생을 살아왔던 삶을 회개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가정과 사회와 국가 속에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역사를 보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레위기의 말씀이 하나님 어떤 종교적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축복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도리요, 우리의 인권을 존중해 주시고 공평과 정의를 위해 이 사회를 그렇게 만들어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걸 잊지 않고 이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